자, 오늘은 어, 뉴턴의 운동법칙 가지고 일단 운동방정식 할 거야. 운동방정식. 자, 운동방정식이라는 건 뭐냐면 물체가 두 개 이상이야. 물체가 두 개 이상. 뭐 두 개, 세 개 상관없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 지금까지 배운 거는 뭐냐면, 자, 물체가 이렇게 있다? 자, 질량이 오 킬로그램 물체가 있어. 자, 그럼 얘가 여기다가 이 물체에다가 내가 힘을 가해. 자, 오른쪽 방향으로 십 뉴턴이라는 알짜힘을 당겼어. 자, 그러면 이 물체는 무슨 운동하겠어? F A. A는 M분의 F지? 그럼 가속도 얼마야? 가속도 얼마야?
이,
이십. 그지? 어. 이 미터 per second 제곱으로 어때? 등가속도 운동하지? 자, 알짜힘의 방향은 오른쪽이지?
네,
그럼 가속도 어때? 오른쪽 방향 작용하지? 그지? 자, 이 말은 무슨 뜻이야? 일 초 동안에 속도가 어때? 이 미터 per second씩 증가한단 말이지?
이 네,
그지? 어. 자, 근데 지금까지는 물체가 몇 개 있어? 하나의 물체 있잖아. 그럼 하나의 물체에다가 힘을 가했을 때 물체가 어떻게 운동하는지 배웠지? 어. 자, 근데 운동방정식은 이 하나의 물체가 아니고 물체가 몇 개야?
두,
두 개, 세 개, 네 개 나와. 자, 이러면 내가 잘랐어. 자, 첫 번째 형태야. 자, 이러면 내가 잘랐어. 자, 자르면 어떻게 돼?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잘라볼까? 이렇게 잘랐어. 자, 에이비 물체를 오 킬로그램짜리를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잘랐어. 자, 잘라놓고 내가 이거를 A를 밀었어, A. A를 밀었어. 자, A를 십 뉴턴 밀었어. 자, 이거 미는 거야. 쭉 이렇게 밀어. 자, 그러면 에이비가 어때? 한 덩어리를 어때? 같은 운동하겠지? 자, 그럼 우리 물리적 사고방식은 뭐야? 같은 운동하는 물체는 어때? 같은 물체야. 자, 우리 지난번에 왜 관성의 법칙 설명할 때 버스와 의자는 어때? 의자는 버스에 고정되어 있지?
네,
그 버스와 의자는 서로 같은 물체야, 다른 물체야?
같은,
같은 물체야. 왜? 같은 운동한 물체는 같은 물체야.
네,
버스와 의자 다른 데로 가면 안 돼. 같은 물체야. 이게 물리적 사고방식이야. 자, 이거는 마찬가지야. 쭉 밀면 에이비가 어때? 한 덩어리 어때? 같이 움직이지?
네,
그러면 에이비는 어때? 다 서로 다른 물체가 아니라 같은 물체지?
네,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뭐야? 오 킬로그램의 십 뉴턴 힘을 가하는 거하고 어때? 똑같지? 그러니까 이거랑 이건 어때?
똑같지? 그지? 어. 자, 그래서 같은 운동하니까 A, B가 서로 다른 물체과 같은 물체야. 그럼 결국 뭐야? 오 킬로그램가 십 뉴턴 가는 거와 똑같은 거야. 그럼 가속도 뭐야? 이 미터 per second 제곱이지? 그지? 어. 자, 그래서 가속도는 이 미터 per second 제곱을 어때? 더 가속도 운동하겠지? 그지? 응. 자, 이런 것을 우리가 운동 방정식이라 해요. 운동 방정식. 자, 그러면 내가 A를 십 뉴턴 밀면은, 밀면은 A는 어때? B를 밀겠지.
네.
그럼 A가 B를 밀면은 반지름 힘은 B가 A를 밀겠지.
A를 밀어요.
자, 주어 목적어 바꾸면 뭐야? 작용과 반작용.
언제?
그지? 어, 그러니까 요 사이에 무슨 힘이 존재하냐면 내부 힘이 존재하는 거야. 어, 그래서 우리는 목적은 뭐냐면 요 내부 힘의 크기를 구하는 게 목적이야. 자, 그러니까 봐봐. 물체가 두 개든 세 개든, 자, 풀 때 어떻게 푸냐면, 자, 첫 번째. 같은 운동하는 물체는, 같은 운동하는 하는 물체는 같은 물체. 같은 운동하는 물체는 하나의 물체로 본다. 자, 그러니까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는 A, B랑 똑같이 운동하겠지? 운동으로. 그러면 결국 뭐야? 오 킬로그램의 십 뉴턴 힘을 가한 거와 똑같다. 그래서 하나의 물체를 보고, 그죠? 하나의 물체를 보고 문제를 풀어주면 돼. 그럼 가속도는 뭐야? 이 미터 per second 제곱이 되겠지? 그지? 응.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할 게 뭐, 뭘 구하냐면, 요 사이에 내부 힘을 구해야 돼. 요 사이에 내부 힘. 자, 요 힘을 우리는 뭐냐? 내부 힘이라고 해요. 내부 힘을 구해야 돼. 아, 물론 시험에서는 이 내부 힘을 내부 힘이라는 표현 안 해. 어떻게 하냐면, 뭐 A가 B를 미는 힘, 혹은 B가 A를 미는 힘. 자, A가 B를 미는 힘, 혹은 B가 A를 미는 힘. 자, 표현을 이렇게. 요것을 그냥 내가 한마디로 어때? 세 글자로 내부 힘이라고 내가 표현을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왜 이렇게 표현하냐면, 실제로 내부 힘은 에이비의 운동에 영향을 미치는 힘은 아니야. 운동에 영향을 미치는 힘은 뭐야? 알 십 뉴턴이지. 요 십 뉴턴 때문에 뭐야? 물체가 가속도가 어때? 이 미터 per second 제곱으로 등가속도 운동하는 거지? 그지? 근데 내부 힘은 운동에 영향을 미치는 힘은 아니고 그냥 A와 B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힘이야.
에이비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야. 그지? 아, 그래서 내가 어, 그냥 일부러 그냥 표현을 내부 힘이라고 표현한 거야. 아, 물론 이게 내가 지은 말이 아니고 실제 물리학회에서 내부 힘이라고 표현해. 아, 그래서 나 따라 하는 거야. 근데 아마 우리 책에서는 뭐 A가 B를 미는 힘, 뭐 B가 A를 미는 힘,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할 거야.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나온다. 그지? 어. 자, 그럼 요거 알겠지? 자, 내가 A를 밀면은 요 사이에 내부 힘이 존재한다. 그거 지난 시간에 했잖아. 이해되지? 이거 거꾸로 하면 안 돼. 그지? 어. 자, 그럼 요걸 구해야 돼. 자, 그럼 요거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부 힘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 에이비의 R자 힘을 구해줘야 돼. 자, A와 B의 R자 힘을 계산해줘야 돼. 자, 그럼 A, A와 B의 R자 힘을 구하면은 내부 힘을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아, 이 선생님, R자면 십 뉴턴이잖아요. 어? 오 킬로그램에 십 뉴턴. 여기 R자면, 요거 R자면 에이비의 R자이지. 각각 A와 B의 R자는 아니잖아. 그러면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에 십 뉴턴 밀었어. 그러면 A와 B의 R자면 몇 뉴턴 되겠어? A R자면 얼마 되겠어? 자, 십 뉴턴 중에 일부는 A에 들어가고 일부는 뭐야? B에 들어가겠지. 그럼 어디에 더 많이 들어가겠어?
A.
당연히 질량이 많은 쪽에 있다. 많이 들어가겠지. 자, 그럼 질량비가 몇 대 몇이야? 삼 대 이지. 그러면 R자 십 뉴턴 어때? 삼 대 이로 배분돼서 할당되겠지? 그지? 어, 그러면 A R자이 얼마 되는 거야?
육.
그렇지, 육이 되지. 오, 좋아. 자, B R자는 뭐야? 사가 되지. 어, 그러니까 A와 B의 R자면, R자면, 자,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질량비로 배분합니다. 자, 질량비로 배분한다. 질량비로 배분한다. 즉, A와 B의 질량비가 몇 대 몇? 삼 대 이야. 그러면 십 뉴턴을 삼 대 이로 배분하면 돼. 육 뉴턴, 사 뉴턴 이렇게 배분하면 되겠지? 어, 그래서 A의 R자면 오른쪽 방향 육, B의 R자면 오른쪽 방향 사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뭐 어려울 거 없지? 그지? 어. 자, 그래서 어, A, B, 자, 내부 힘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A와 B의 R자 힘을 구하는데, R자 힘을 구하는 거는 질량비로 배분하면 돼. 어, 이 전체 R자 힘을 질량비로 배분하면 돼. 이게 당연한 얘기지. 그죠? 어. 야, 우리도 못잖아. 우리도 음식 나눌 때, 음식 나눌 때, 이 사람의 질량비로 나눠줘야지.
그렇잖아.
네.
어? 나 아버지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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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아들한테 용돈 줘. 어. 아들이 두 명 있어. 근데 첫째 놈은 육십 킬로그램 나가. 둘째 놈은 사십 킬로그램 나가. 그러면 내가 용돈 줄 때 어때? 육 대 사 비율 어때? 나눠가 주면 되겠지? 그지? 어, 질량비로 용돈을 나눠주는 거. 그거 똑같은 거야. 그지? 어. 자, 아니면은, 아니면 이렇게 하면 돼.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F는 엠에이 써도 돼. F는 엠에이. F는 엠에이. 자, 우리 운동 제일 법칙이지? 자, 그러면 A 알짜니. A 알짜니. 자, A의 질량이 뭐야? 삼 킬로그램이지? A의 가속도 뭐야? 이잖아. 그러면 M이 삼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이. 얼마야?
육,
육이 되겠지? 자, B의 알짜니. B 알짜니. F는 M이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이 얼마야? 사가 되겠지? 어. 그래서 F는 엠에이 사용해도 돼. 질량비를 해도 어느 게 편해? 네 마음대로 하면 돼. 어. 자, 근데, 근데, 우리는 이 두 가지 방법 다 해야 돼. 왜냐면, 어떤 문제는 요거로 풀어줘야 돼. 어떤 문제는 요거로 풀어줘야 돼. 요거. 그러니까 문제마다 어, 요 둘 중에 어느 걸 적용시킬지 네가 선택을 잘해야 돼. 어, 문제 다 풀어보면 알아. 어, 자, 그래서 A와 B의 R자를 구한 몇 가지? 두 가지. 자, 질량 배분하는지 아니면 F는 엠에이 하면 되지? 어. 자, 그러면 자, 요 에이비 전체 R자 십 뉴턴을 A와 B의 R자 힘으로 배분하면 돼. 육 뉴턴, 사 뉴턴이지? 어. 자, 그러면 다 됐어. 그러면 요 A 작용이 몇 개? A의 작용이 몇 개? 요거 있지, 요거 십 뉴턴.
둘,
그 다음에 요거 내부힘 있지? 자, 아싸, 중력, 중력과 수직한 게 맞다. 띵띵 날아가 버리지? 따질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따질 필요 없지? 어, 평상시에 따질 필요 없어. 그러면 A의 작용이 몇 개? 두 개. 자, 이 두 개 R자의 오른쪽 방향으로 육 나와야 되지?
네,
그러면 요거는 오른쪽 십이니까 요거 얼마면 되겠어? 자, 요거 두 개 합성한 게 육이 돼야 돼. 그럼 요 F는 얼마면 되겠어?
사,
어, 사면 되겠지, 사. 어, 왼쪽 방향으로 어때? 어, F가 사, 자, 왼쪽 방향으로 사 뉴턴이 되겠지? 그지? 어. 자, 그럼 B의, B의 작용은 R자입니다. 자, B의 작용이 몇 개?
두 개.
너무 있는데.
아, 한 개, 한 개.
한 개지, 한 개. 요놈하고, 이놈, 이놈 R자임이라니까? 요거 하나지?
네,
요게 R자임이니까, 요게 사잖아. 당연히 똑같지, 작용 반전이니까.
네,
그 내부는 뭐야? 사 뉴턴 나오겠지? 자, 할 수 있겠네?
네.
어.
아, 선생님, 이렇게 하지 말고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해볼까? 자, 만약에 이번에는 물체를 세 등분 해볼까? 세 등분? 자, 세 등분 할게, 세 등분. 자, 세 등분. 자, 요 오 킬로그램을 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할까? 그지? 어, 그래서 물체를 자, A, B, C로 이렇게 나눴어. 자, 그래놓고 내가 쭉 밀어. A를 밀었어, A를. 자, 얼마로? 십 미터 밀었어, 십 미터. 자, 십 미터를 쭉 밀었어. 이거나, 이거나, 이거나. 똑같지? 변형이 있어, 없어?
없어요.
변형 없잖아. 한 덩어리로 같이 움직이지? A, B, C는 같은 물체지. 같은 운동한 물체니까. 그러면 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합치면 뭐야? 오 킬로그램지. 오 킬로그램 얼마 밀어? 오 킬로그램 십 뉴턴 미는 거지? 그럼 가속도는 뭐야? 이 미터 per second 제곱을 어때? 더 가속도 운동하겠지?
두 개,
그제? 어. 자, 그럼 가속도. 어? 자, 그럼 물체가 두 개 있든 세 개 있든 아무 관계없어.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제? 자, 그러면 요때 내가, 내가 A를 밀면 A가 B 밀겠지? 그럼 B는 가만히 있니? B가 A 밀겠지. 그 다음에 또, 또 B가 C 밀겠지? 그럼 C는 가만히 있니?
네, 아니요,
C도 B 밀겠지. 그러니까 요 사이의 내부 힘과 요 사이의 내부, 그러니까 요거는 다 에프 투로 하자. 요거는 에프 투. 자, 요거는 에프 원이라 하자. 자, 그러면 에프 원과 에프 투의 내부 힘을 구하는 게 있어. 자, 그럼 내부 힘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에이비의 R자 힘을 계산해 줘야겠지? 그래? 어, 그러면 R자 구하는 방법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자, 오늘, 이번에는 그러면 F는 엠에이를 해봐. 자, 가속도 A의 가속도 뭐야? 이지. 지방은 뭐야? 이지. 어, 잠깐만. A의 R자는 뭐야? 엠에이.
사,
오른쪽으로 사제. 자, B R자 몇 개? B R자 일 킬로그램.
이,
일 킬로그램. 엠에이. 이제 C R자 사. 자, 그러면 우리 거꾸로 해보자. C의 힘 몇 개?
한 개, 네,
한 개지? 에프 투밖에 없지? 그러면 이게 얼마야? R점이 되니까 사가 되겠지? 그지? 어. 그러니까 에프 투가 사 뉴턴이야, 사 뉴턴, 사 뉴턴. 자, 그럼 B의 힘 몇 개?
두 개,
에프 원과 에프 투지? 여기 두 개 합성한 게 오른쪽으로 이가 되기 위해서는 요거 에프 원은 얼마면 되겠어? 요게 사니까
이,
아니, 오른쪽 이 돼야 되잖아.
네.
요거 두 개 합성한 게 오른쪽 이 돼야 되잖아.
음.
그럼 요거, 요거는 사고 이쪽 방향 육 돼야 되잖아.
네.
그래야 요게 합성한 게 이 되잖아. 그러니까 에프 원은 뭐야? 육 뉴턴이지?
네.
어. 그러니까 A장이 몇 개? 두 개. 십하고 육이니까 합성하면 사가 되겠지. 할 수 있네? 물체가 두 개든 세 개든 아무 관계없단 말이야. 알겠네? 어. 자, 요게 첫 번째 형태야. 첫 번째 형태. 아, 이거 너무 길었다. 좀 생각하자. 괜히 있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형태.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자, 너희들이 시험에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야. 자, 두 번째는 물체를 요렇게, 자, 요놈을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잘랐어. 자, A, B가 있다. 자, 그러니까 내가 B를 당겨. 자, B를 오른쪽 방향으로 십 뉴턴 당겨, 십 뉴턴. 자, 십 뉴턴 쭉 당겨. 자, 실이 안 끊어져. 그럼 A, B가 어때? 한 덩어리로 같이 운동하겠지? 이거 쭉 당기면 A, B가 같은 운동하지? 그러면 A, B는 같은 물체야, 다른 물체야? 같은 물체지?
같은
어, 그러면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이니까 하나의 물체가 보면 뭐야? 오 킬로그램지. 오 킬로그램 얼마 당기는 거야? 십 뉴턴 당기는 거 어때? 똑같지? 어. 그러면 오 킬로그램 십 뉴턴이니까 가속도가 뭐야? 이지. 그지? 어, 똑같아. 어. 자, 이 물체도 가속도가 오른쪽 방향으로 이 미터 per second 제곱은 뭐야? 더 가속도 운동하겠지?
너,
그지? 응. 야, 그러면, 그러면, 요 사이에, 요 사이에, 자, 내가 B 땡기니까 B가 C 땡기지. 그럼 C이 A 땡기지? 결국 뭐야? A가 B 땡기지. 그럼 A는 가만히 있네? A도 B 땡기지. 자, 작용과 반작용이지. 자, 요 사이에 작용과 반작용이 작용한다. 이해 못하면 요 이전에 버전 다시 동영상 다시 봐. 어, 요거 이해 안 되면 다시 자, 운동 제삼 법칙을 다시 보는 거야. 자, 그러면 내부 힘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뭐 구해야 돼? 에이비의 R자 힘을 계산해줘야지. 그지? 어. 자, 그러면 A, 자, 그러면 요 십 뉴턴을, 자, 우리 질량비를 배분해봐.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이니까 얼마? 십을 삼 대 일이 배분하면 오른쪽은 뭐야? 육. 오른쪽은 뭐야?
사,
사가 되겠지. 그지? 어. 자, 그러면 어, B장 힘 몇 개?
두 개,
자, 요거하고 두 개지. 자, 중력 따질 필요가 없지? 중력과 수직한 건 띵띵 날아간다. 어. 그러면 요거 두 개 합성한 게 오른쪽 사가 되기 위해서는 요거 얼마야?
육,
이쪽 방향으로 육이면 되겠지? 그지? 어. 그럼 A도 어때? 요거 육이지? A 장힘 몇 개? 한 개.
네,
요게 바로 육이잖아. 그지? 어. 자, 그래서 요때 내부 힘은 뭐야? 육이고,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요거 내부 힘은 뭐였어? 어, 써버렸네?
이건 어때? 사였지? 그지? 어, 내부 힘 당연히 나오잖아. 그러니까 운동에 영향 미치는 힘은 아니야. 그냥 에이비씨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때는 시험 문제에서 어떻게 하냐면 실이 L이 당긴 힘. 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실이 A나 B를 당기는 힘. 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 아니면 뭐 장력. 자, 보통 장력은 대문자 T로 적는다. 장력을 구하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 그지? 아니면은 여기다가 용수철 조를 집어넣어. 그럼 용수철 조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여기 몇 뉴턴 가리키겠어? 내부 힘을 측정할 수 있어. 내부 힘이 나와요. 이렇게. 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거는 내부 힘이야. 여기네? 어. 자, 문제집 보면 여기다 용수철 집어넣어놨다. 그래? 어, 그 용수철의 눈금은 뭐야? 내부 힘의 눈금이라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이거랑 이거랑 같은 얘기지? 그지? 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아, 이거 좀 자세가 좀 낮아가지고 내가 책상을 좀 앉아서 할게. 자, 좀 높이 좀 맞출게. 자, 세 번째는 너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거. 자, 책상을 놔둬놓고, 자, 이거 뭐야, 이거? 고정도를 이제. 그래? 자, 고정도를 놔둬놓고, 자, A 물체, B 물체. A 물체, B 물체. 자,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자, 그러면 B의 중력, 자, 중력 가속 G는 어때? 십을 계산하자. 잠깐만, 엠지, 중력이 뭐야? 이십 뉴턴이지? 그지? 그러니까 이십 뉴턴 당기는 거야. B를. A 중력 왜 안 따져? A 중력은 뭐야? 중력과 수직 환경은 어때? 띵띵 힘이 평행이지. 날아가 버리지? 따질 필요 있나 없나? 그러니까 A와 B는 어때? B의 중력 때문에 등가속도 운동하겠지? 그럼 A, B가 한 덩어리로 같이 움직이니까 자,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그지? 어. 그러니까 이 방향이 이 방향하고 같은 거야. 즉, 그러니까 이거 뭐냐? 고정도로는 뭐냐면 힘의 방향을 바꾸는 거야. 알겠니? 어. 그러면 결국 뭐야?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같은 운동한 물체는 같은 물체지. 그럼 몇 킬로그램이야? 오 킬로그램이지? 그럼 오 킬로그램 얼마 당기는 거야? 이십 뉴턴 당기는 거 어때? 같지? 그럼 가속도는 뭐야? F의 A는 M분의 F, 오분의 이십. 뭐야? 사 미터 per second 제곱으로 어때? 등가속도 운동하는 거하고 어때? 똑같지? 어. 아, 그러면 이거를 이 고정도로는 힘의 방향을 바꾸기 때문에 이걸 펴봐, 이렇게 펴. 그래서 펴면 어떻게 돼?
자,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십 땡깁니다. 자, 이 그림이랑 같지 않니? 이거랑 이거는 어때? 같은 그림이지? 이거나?
네.
어. 자, 이게 어려우면 이렇게 고쳐놓고 문제 풀어도 돼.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 형태는 이 형태 같은 거야. 차이 나는 건 뭐냐? 요거는 이제 C를 땡기고, 요거는 뭐야? B 중력이 때리는 거야, 땡기는 거야. 요거만 차이 나는 거지. 이 그림이나 이 그림이랑 어때? 같은 그림이 되겠지? 이해되네?
네.
어. 자, 그러면 요 사이에 뭐가 정해? 지구가 B 땡기니까 B가 C 땡겨. 그럼 C를 A 땡겨. 그럼 뭐야? B가 A 땡기는 거지? 그럼 B가 A 땡기니까 A는 가만히 있니? A도 B 땡기지? 자, 내부 힘이 존재하겠지? 그지? 자, 그럼, 그럼 내부 힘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에이비의 R자 힘의 크기를 구해줘야 되지?
네.
그지? 어. 그러면 A R자 힘, B R자 힘. 자, 그럼 가속도가 사니까 엠에이 하면 돼. 이쪽 방향은 십이 뉴턴 되겠지? 자, B R자 힘, 엠에이 하면 돼. 엠에이. 이쪽 방향 어때? 이 방향 팔. 그러니까 이 방향이랑 이 방향은 같은 방향이야. 그지? 어. 자, 팔이 되겠지? 자, 그럼 B장 힘 몇 개?
두,
두 개. 요거 두 개 합성한 게 아랫방향 팔이 되기 위해서는 요거 얼마면 되겠니?
십이,
십이 뉴턴 되겠지? 아, 요거는 십이 뉴턴. 그럼 요것도 뭐야? 십이 뉴턴. A 장이 한 개잖아. 요 한 개로 바로 R장이 십이 뉴턴 되겠지? 그지? 어. 자, 그럼 요때 내부 힘이 얼마? 내부 힘은 십이 뉴턴 하면 되겠지. 자, 별로 어려운 거 없지?
네.
자, 물체가 만약에 세 개 나와도 똑같이 할 수 있겠지? 그지? 세 개 나오면 장력이 하나 더 들어간 것 뿐이야.
네.
그지? 어. 자, 그 시험 문제에서 물을 때는 이렇게 물어, 이렇게. 그지? 자, 그럼 여기에 용수철 저으로 놔뒀어. 그럼 요거 뭐야? 십이 뉴턴 가리키겠지? 이더나? 그 시험에 나오는 형태는 딱 요거야. 어, 우리 수능에서는, 수능이랑 내신은 요 형태, 요 형태, 요 형태. 자, 네 번째. 총 네 개 있어요, 네 개. 자, 네 번째 형태. 자, 그러니까 요거는 딱 기억한다. 요거 나중에 딱 머릿속에 딱. 자, 외우라는 소리가 아니고 뭐야? 체계화 시킨다. 체계화 시키는 방법은 뭐야? 이거를 내가 사진 찍어서 단톡방에 넣어라 했지?
네.
그 시간 날 때마다 본다.
네.
이거 보는데 막 몇 분 걸려? 일 분도 안 걸리잖아. 그지? 그 이걸 자꾸 자꾸 보면 나도 모르겠다. 체계화 된다. 자, 체계화 된다는 건 무슨 의미야? 야, 가로 곱하기 세로는 뭐야? 직사각형 넓이지? 이거 외웠니? 아, 그냥 당연하다 받아들이잖아. 가로 곱하기 세로는 직사각형 넓이라고 받아들이지. 이게 체계화 된 거야. 마찬가지야. 이것도 너희들이, 이것도 너희들이 체계화 시키면 되는 거야. 당연하게 받아들인다. 그지? 자, 그 다음 네 번째. 자, 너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형태야. 자, 고정도라는 뭐야? 힘의 방향을 바꾼다, 그지?
네.
자, 여기에 물체를 들어, 물체를 이렇게 걸었어. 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자, 그럼 이건 물체 어디로 움직이겠니?
S, B 쪽.
A는 올라갈 거고, B는 어때? 내려가겠지? 얘가 더 중력이 크니까. 그지? 자, 저 중력 봤을 때 G는 어때? 십으로 계산해봐. 그러면 A 중력은 뭐야? 이쪽 방향으로 이십 뉴턴이지? B 중력은 뭐야? 이쪽 방향 삼십 뉴턴이지? 그럼 이 두 개 방, 두 개가 방향이 같니?
아니,
달라. 만약에 줄이 없다면은 방향이 같을 거야. 근데 줄이 있으면 이 방향이 같은 방향이고 이 방향이 같은 방향이야. 그럼 고정도는 아까 뭐야? 힘의 방향을 바꾼다 했지? 그럼 이거 펴봐, 그냥. 이거 펴봐. 자, 이러면 쭉 펴봐. 그럼 어떻게 돼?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이거 얼마 땡겨? 삼십 땡기지? 이거 얼마 땡겨?
이십,
이십 땡기지? 자, 둘이 방향 같니?
아니,
반대 방향이지? 그지? 어. 그러면 이 물체를 한 덩어리를 보면 뭐야? 오 킬로그램지? 그럼 R, 자, 이십, 삼십이니까 R짜리면 뭐야? 오른쪽에 뭐야? 십이지? 그지? 어. 그러면 오 킬로그램에, 오 킬로그램에 십 뉴턴 가는 거랑 똑같잖아. 그지? 가속도는 뭐야? F는 A. A는 M분의 F. 뭐야? 이 미터 per second 제곱을 어때? 더 가속도가 어, 방향은 이 방향이야. 이 방향. 그지? 어. 그러니까 A 때는 가속도는 이 방향이고 B 때 가속도는 이 방향이 되겠지? 이 방향과 이 방향이 같은 방향이야. 자, 그러면 요 A와 B 사이에 내부 힘이 존재하겠지? 그지? 좋아, 요 내부 힘을 계산해야 돼. 그럼 내부 힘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내부에 R자 힘을 구해야겠지? 그지? 자, 그럼 R자를 구하는 건 몇 가지? 두 가지. 그지? 자, 질량분의 변분하든지 F는 쓰면 되겠지? 그럼 F는 계산해봐. 어. 자, 뭐야? 엠에이, 뭐야?
사,
사지? 자, B R자 엠에이 육이지?
육,
방향 잘 잡아야 돼. 이거는 이 방향이고 이거는 이 방향이다. 자, 그러면 A의 장힘 몇 개?
두 개,
두 개. 요거하고 요거지?
네,
요거 두 개 합성한 게 위로 사가 되겠어. 요거 얼마나 되겠어?
음, 십,
십육이면 되지. 십육. 맞지?
네,
어. 그럼 요것도 어때? 십육 뉴턴으로 하면 되겠지? 어.
네.
그러니까 위로 십육, 아래로 삼십이니까 R자 구하는 거 뭐야?
위에 이십사, A 이십사 아니야?
아, 이거 잘못 있네. 십육 개고 어때? 이십사 해야 되지? 그제? 어, 계산 잘못했다. 이십사죠, 이십사. 그래? 깜짝 놀랐다. <laughs> 이게 틀린 거야. 이십사잖아, 그지? 어. 자, 이거는 내부 힘이 이십사. 내부 힘이 이십사 뉴턴 되겠지.
자, 그러니까 요런 형태, 요런 형태 나오면은 이 형태 고쳐. 고쳐놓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어때? 이 번과 삼 번과 사 번은 어때? 똑같은 형태야, 똑같은 형태. 이해되냐?
네.
어. 그러니까 여기 내 편하잖아. 그럼 요거를 고쳐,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고치는 거야. 자, 그럼 운동방정식은 어떻게 나오죠? 이거는 무조건 수능에 무조건 한 문제씩 나온다. 내신 문제도 무조건 나와. 그제? 자, 여기 있는 거 체계화시켜. 자, 체계화시켜 말은 무슨 의미야? 외우라는 소리 아니야? 요 의미를 생각해야 된다. 그제? 어, 자, 여기까지.